그 이후에도 제가 이제 고향 친구들 건너 건너 이제 듣는 소식에 의하면은 온크트리 옷장사 시작했다는데 그거 얼마 못 가서 망한다 막 그런 얘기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대표님께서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하고 싶으면은 하는 겁니다. 주변에서 부정적인 반응이 있다고 해서 안 하면은 그 누가 책임질 거예요. 어. 자, 대표님들 어떻게 추석 잘 보내셨나요? 저도 고향에 오랜만에 내려갔다 왔습니다. 고향에 내려갔다 왔는데 되게 이제 또 오랜만에 또 고향에 가니까 기분이 또 다르고, 이 열심히 했다는 증거가 어디서 또 나타나냐면 이제 매년 설날과 추석 행사가 있잖아요, 그죠? 그때 내려갈 때 본인의 성장, 그런 성장의 크기 이런 것들을 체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매번 내려갈 때마다 이제 성장의 크기가 달라지는 게 체감이 되면은 아, 내가 열심히 살았구나, 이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뭐 아직 한 해가 다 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금 만족할 만한 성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성과를 내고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이 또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되게. 대표님 처음에 수학 강사 하시다가 쇼핑몰 시작할 때 부모님 반응이 어떠셨나 실례가 안 된다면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는 주변에서 썩 긍정적인 반응이 아니라서요. 자, 지금 보면은 쇼핑몰 시작했어요. 그런데 주변 반응이 좀 문제가 있다, 긍정적인 반응이 아니다 라고 했죠. 저의 경우는 어땠냐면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개방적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걸 할 때 한번 해봐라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죠. 저희 어머니도 물론 긍정적인 분이시고 응원을 해주시고 격려를 해주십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제 조금 더 현실적인 반응을 주셨어요. 제가 그때 어머니한테 어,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엄마 나 이거 쇼핑몰이라는 걸 알게 됐는데 이거 하면은 월에 오백만 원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하는 건 좋다 이거예요. 하는 건 좋은데 제가 대학교가 일 년 남아 있었거든요. 일 년 정도 이제 대학 생활을 더 하고 이제 사업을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오케이를 바로 하셨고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일 년 대학생활 마무리하고 한번 해봐라 그렇게 이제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되게 고민이 되겠죠. 이게 긍정 부정을 떠나서 어머니께서 이제 일 년 더 대학을 끝내고 사업을 해봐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딱 봤을 때 좀 있으면 경쟁자가 더 많이 생길 것 같고 어, 나중에는 내가 일 년 뒤에 들어갈 때는 경쟁자가 더 많아져서 성공할 확률이 좀 더 낮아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휴학을 내고 <laughs> 어머니 말씀을 조금 뒤로 미뤄두고 그냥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실제로도 성과가 많이 안 났죠. 그럼에도 그냥 저는 계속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 년 뒤에 성과 냈죠. 그 이후에도 제가 이제 고향 친구들 건너 건너 이제 듣는 소식에 의하면은 온크트리 옷장사 시작했다는데 그거 얼마 못 가서 망한다 막 그런 얘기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대표님께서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하고 싶으면은 하는 겁니다. 주변에서 부정적인 반응이 있다고 해서 안 하면은 그 누가 책임질 거예요. 책임은 대표님께서 지는 거고 하고 말고는 대표님의 선택입니다. 물론 주변에서 반응이 부정적이고 하면은 위축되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이겨내는 게, 이겨내면서 성장해 가는 게 사업의 또 하나의 묘미인 것 같아요. 그런 멘탈적인 부분에서 멘탈이 약하면은 떨어져 나가고 그걸 이겨낸 사람들은 성장을 할 거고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지금 주변에서 부정적인 상황 그리고 부정적인 얘기가 좀 있더라 하더라도 대표님께서 생각해 봤을 때 아, 온크트리가 얘기하는 것들 그리고 대표님 본인에서 판단했을 때 쇼핑몰로 성공했을 때의 그런 수익적인 측면이라든지 대표님의 생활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향상된다라고 판단이 들면은 무조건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주위 반응을 상관 쓸 겨를이 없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곳에 집중을 하고 앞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레드오션이란 말은 진짜로 제가 시작할 때도 있었고요. 지금도 있고요. 제가 시작하기 오 년 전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때도 레드오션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유튜브 어때요? 유튜브도 지금 레드오션이라고 하죠. 근데 온크트리 어떻게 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작해서 어쨌든 지금 성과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되는 사람은 다 됩니다. 그 사람들도 쉽게 쉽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내가 해야겠다고 판단을 내리셨다면 그대로 쭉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일 년이면 일 년, 육 개월이면 육 개월 데드라인을 잡고 한번 쭉 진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저희 부모님 외의 모든 분들이 반대했습니다. 동업자의 가족분들도 모두 다. 근데 이제는 모두 응원해주세요. 물론 제 가족이 시작한다고 하면 이제 제가 말릴 겁니다. 근데 저거 진짜 공감합니다. 저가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지금 저는 어떻게 됐는가? 성과를 냈죠. 실질적으로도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저희 추석이라서 내려갔을 때 저희 할머니, 삼촌, 어머니, 아버지, 저희 동생 용돈을 좀 챙겨드렸어요. 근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무 좋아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되게 좀 뭉클하더라고요. 뿌듯한 것도 뿌듯한데 돈이 진짜 뭐라고 내가 진짜 더 열심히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표님께서도 성과를 내고 나면은 다 조용해져요. 제가 아까 고향 친구들 얘기했죠. 그 고향 친구들 옷장사 망한다 했던 친구들 지금 어떻겠습니까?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 제가 성과를 냈으니까. 대표님도 그래서 이 악물고 하셔야 돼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냥 온라인 사업이라고 해서 쉽고 그런 게 아니에요. 굉장히 힘든 싸움이고, 근데 그걸 이겨냈을 때의 그 성과는 되게 달콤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에 추석 때 용돈을 드리면서 진짜 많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을 들여서 좋은 게 아니라 그걸로 가족들이 행복해하고 웃고 하는 그 모습을 보는데 와, 진짜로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추석 때 내려가기 참 잘했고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 그걸 생각하세요. 대표님께서 성과를 냈을 때 그 부정적인 말을 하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질 거예요. 그냥 입 다 닫을 겁니다. 예. 그거를 생각하시고 그분들이 가까운 가족이라면 그때 용돈을 좀 드리세요. 대표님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대표님. 어, 그러려고 사업하고 소중한 사람들 지키려고 사업하는 거잖아요. 그죠? 사실 아시잖아요, 대표님들. 지금 경제 상황이라든지 금융시장 쪽에 다 문제가 많잖아요. 지금 경기도 어렵고, 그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제가 버팀목이 돼서 가족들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거고, 만약에 그런 책임감이 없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그럴 때는 좀 인공적으로라도 결핍을 만들어내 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 그게 결핍이라고 하는 건데 결국 결핍이 있냐 없냐 그 싸움인 것 같거든요. 그 결핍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경험들, 불과 그저께 있었던 경험, 뭐 예를 들어서 용돈을 드렸는데 부모님이라든지 우리 가족들이 정말 하하호호 웃는 그 모습, 그 모습을 상상하면은 내가 뭐 쉬고 싶다, 아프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로. 그런 게 있잖아요. 대표님 중에서 이제 체력이라든지 건강관리 그런 거 어떻게 하시냐고 여쭤보시는 대표님들이 많아서 제가 한마디 더 드리자면은, 아프거나 몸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다 이런 거는 사실 문제가 아니에요. 물론 제가 아직 젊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는 감기가 걸려도 그냥 하고요. 진짜 달리거든요. 물론 이렇게 하다가 뭐 쓰러질 수도 있겠죠. 근데 쓰러지면 뭐 어때요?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 그렇게 악바리로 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중요한지를 계속 생각하세요. 어.